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을 생각하라고 했고요. 어, 여기서 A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다. 자, 얘가 A가 되는 거고 B, C에다 수선의 발을 내렸다. 수선의 발 H라고 하고요. P점이 여기로 움직인다고 합니까? 여기 있을 때는 피에이가 이렇게 되고 피비는 이렇게 되는 거고, P점이 한 여기까지 왔을 때는 피에이가 이렇게 되고 피비는 이렇게 되는 거고, P점이 여기 왔을 때는 피에이가 이렇게 되고 피비는 이렇게 되는 거다. 이때 피에이와 피비의 내적의 최대값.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죠? 결국 얘들아 생각해보자. 내적이라는 건 A가 이만큼 작용하고 B가 이만큼 작용하면 어차피 하나를 정사영 내려서 여기 찍힌 점을 B-라고 하면 여기서 B- 곱하기 A 이런 느낌인 거죠. 이거 곱하기 이거 이런 느낌인 거지, 그치? 내적이. 한마디로 여기서도 이거랑 이거의 내적을 상상하려면 힘들고 이거랑 이거의 내적을 상상하려면 힘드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해버릴게. 그냥 P가 여기 있다라고 하고, 예를 들면 자, 이렇게 가는 것과 이렇게 가는 건데 얘를 정사영시켜서 여기다 정사영을 시킨다라고 하면 한마디로 이렇게 가는 것과 이렇게 가는 거에 두 개의 곱을 얘기하는 걸로 판단하자라는 거야. 괜찮지? 어. 자, 끝났습니다. 사, 여기 이, 이, 사겠지? 그럼 여긴 얼마? 이 루트 삼. 선생님의 피에이의 길이를 모르니까 여기를 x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요만큼은 이 루트 삼 빼기 x가 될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 곱하기 이거야. 그런데 얘들아, 벡터의 방향이 지금 P점을 기준으로 반대죠. 그렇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봐라. 절대값을 씌워놓은 거 보이죠? 어, 한마디로 사이즈만 커지면, 사이즈만 커지면 그 값이 음수든 양수든 중요하지가 않은 거죠. 자, 한마디로 이거 곱하기 이거, 원래는 x 곱하기 이 루트 삼 마이너스 x 길이라고 놨다면 여기다 원래 마이너스로 붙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전혀 지금 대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쵸? 왜? 음수가 나오든 양수가 나오든 절대값 씌울 거니까. 됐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 x라고 생각을 해줘도 될 것 같고, 괜찮지? 어, 자, 그렇게 하고 어차피 최대값을 따지는 거기 때문에, 그치? 최대값을 따지는 거기 때문에 묶어주면 어, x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묶어주고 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한마디로 x가 루트 삼일 때 최대값 삼을 발생시킬 수 있는 거니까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이차 함수의 꼬리 좌표로, 아니 꼬리 묶기로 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적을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와 이거의 내적이라는 건 결국 한 점을 정사영시킨 그 점까지로 이거와 이거를 곱하는 단계였다 라는 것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죠? 오케이.